자, 안녕하십니까. 산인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정족산 왔습니다. 정족산은 울산하고 양산하고 경계에 솟은 산입니다. 예, 청산과 나란히 솟아 있는데요. 여기는 봄철하고 가을에 예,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봄에는 철쭉, 가을에는 억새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무제치 늪이라고 있는데요. 예, 산에 있는 늪입니다. 그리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자, 오늘은 정족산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보이는, 보시는 데가 용바위라는 거예요. 용바위. 용바위는 하늘에 비가 오도록 예, 기원을 드리려는 그런 장, 장소입니다. 예, 옛날 우리 선조들이 여기 와서 예, 기도를 드리면 예, 많은 비가 왔다고 합니다. 자, 오늘 자, 정족산 용바위 자 구경합시다. 자, 앞에 보이는 것은 네, 아무리 봐도 그냥 조개 같아. 그죠? 조개. 조개 안 같아요. 그죠? 꼬막, 꼬막, 꼬막 이렇게 딱 덮어놓은 것 같죠? 그죠? 어, 희한하게 딱 꼬막처럼 생겼습니다. 자, 야, 아주 큰 꼬막이 <clears throat> 어찌 보면 좀 호도 같고 어찌 보면 꼬막 같고 그렇습니다. 어디 산 꼭대기에 딱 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거, 요거는 이제 용바위, 용바위. 예, 이거 용바위인데요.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와서 이제 기도 드리고 비가 오도록 이제 비, 빌었던 장소입니다. 근데 다른 말로는 여기가 이제 배거리, 배거리 바위라고 부르거든요. 배거리는 뭐냐면 옛날에 여기, 여기가 온통 물에 잠겼는데요. 이 정족산 꼭대기만 이렇게 물이 안 잠기고 남아있답니다. 그래, 요 용바위 여기까지 배가 이렇게 둥둥둥 떠갖고 다녔답니다. 그래서 여기 배를 묶었던 장소라 해갖고 배머리 바위라고 해요. 배머리 바위. 예, 그런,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예, 용바위라는 바위인데요. 자, 용 닮았습니까? 아니면 배, 배에 그 밧줄을 묶었던 그, 그 바위 닮았습니까? 예. 배에 밧줄을 얼마나 많이, 예, 묶었으면, 예, 저 이렇게 보십시오. 저, 예, 홈에다, 그죠? 아, 희한하게, 그죠? 어찌 이렇게 홈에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그죠? 예, 밑에가 절벽입니다. 절벽. 절벽이라서 좀 위험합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구멍. 아이고, 아이고, 구멍 보이십니까? 예. 어, 구멍. 구멍 보이죠? 예. 일로 밧줄을 묶었다고 하는데, 예. 자, 아무리 봐도 신기합니다. 자, 용바위.
자, 저 틈으로 예, 배에 밧줄을 묶었다는데, 하, 그리고 여기 경치가 예, 너무 좋습니다. 여기, 여기 정상 바로 밑인데요. 예, 하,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옆에, 예, 여기 자석바위라고, 자, 그리고 스님들이 와서 이렇게, 이렇게 앉는 자리 있잖아요. 기도터. 여기 딱 좋습니다. 여기 완전히. 예? 여기 기도드리기 딱 좋, 명상, 명상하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여기. 아주 바위가 아주 멋지게 딱 이렇게 자선 틀도록 딱 되어 있습니다. 예. 자선대바위라고, 자선대바위. 어때요? 이름, 이름이 마음에 듭니까? 아, 그리고 정상은 바로 요 앞에 한 오십 미터 위에 있습니다. 예. 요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안개가 끼갖고 안 보이는데요. 지금 우무가 쫙 끼갖고 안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청서산 제이 봉하고 제일 봉 방향입니다. 근데 지금 짙은 안개로 멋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좀 아쉽겠지만, 예, 오늘은 그냥 용바위만 보겠습니다. 자, 정족산 용바위입니다. 자, 오늘도 정족산 왔습니다. 자, 감사합니다.